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, 어, JT 분석해 드릴 건데, 자, 오늘 장 초반에 추가 하락이 좀 나오나 했어요. 하지만, 자, 121선 이 지지를 딱 받으면서 반등이 이쁘게 나와줬어요. 제가, 자, 이틀 전에, 딱 이때, 이날이었죠. 자, 이렇게 121선을 딱 이런 식으로 돌파를 했을 때, 지금은 이런 추세 변곡점을 맞는 과정이 뿐이니까, 곧바로 추가 랠리를, 급등 랠리를 기대하기보다 자, 여기에서 자 추가적으로 이런 조정이 나와도 이때 돌파한 이 121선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면 이런 게 정말 베스트 시나리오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지금 나와주고 있잖아요. 자, 그럼 제가 왜 아직 그려지지 않는 이 상태에서 이런 모습을 예측했는지와 이제 상승의 근거로 알려드린 그 호재 정보에 따른 우리 목표가까지. 자, 여러분들, 지금 물려 계신 분들, 그리고. 혹시 수익 중이신 분들도 모두 만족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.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요즘 테마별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. 자 이런 시장에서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참 좋은 시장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오늘 강세인 테마들 따라다니다 보면 물리게 되고, 그럼 그 다음 날 시장을 주도하는 또 새로운 종목들 좋은 테마들은 살 수가 없어서 이런 게 그저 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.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자, 장 중에 급하게 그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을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 가지고요. 한 종목을 매일 알려 드리고 있어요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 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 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종가 베팅 추천을요. 무료로 자, 이렇게 문자로 보내 드리고 있어요. 제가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 자, 이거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자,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팍 팍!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1으로 위에 큼지막하게 제가 이렇게 써 놨어요. 힘순 찐주식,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, 문자, 힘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받아보시면서 직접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고요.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해야 할거 없습니다. 그냥 010 5894 2930 번으로 문자. 힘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께 드리는 제 선물 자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jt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반도체 업황의 이 구조적인. 변화가 있어요. 어, 기존의 디램 같은 이런 사이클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던 우리 반도체 그런 시절에서 이제는 이 AI가 필수 대세가 되면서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고 그에 따라서 HBM이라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고사양 주문형 반도체 시대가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죠. 그래서 자 마이크론이라는 회사 여러분 알고 계시겠죠? 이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 마이크론이라는 회사가 자이 어, HBM 기술을 앞세워서 미국 시장에서 정말 차세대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. 이 회사의 주가가 또 우리 증시에 영향을 주는 상황까지 왔어요. 자, 이 마이크론이 그 엔비디아의 우선 공급자, 핵심 파트너사거든요. 이 마이크론에 있는 자, 우리 JT가 버인 소터를 독점 공급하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 자, 이번 이슈에 맞춰서 이렇게 한달 만에 무려 100% 상승률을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보여 주면서 긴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끊어내고 이탈을 해내고 있죠. 자, 정말 엄청난 긴 시간, 오랜 기간 이런 하락에 지치고 속상하셨을 우리 조주님들. 자, 이제는 조금만, 조금만 더이 시간에 여유를 가지고, 자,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에 맞춰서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, 충분히 내 손실률이 얼마든 간에 충분히 수익으로 이탈하실 수 있고요. 자, 지금 나오는 이 역... 대급 거래량이 이 반등이 가짜가 아니라는 그 신뢰도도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거자이 정도로만 짧은 바닥을 만들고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린다. 이렇게 급하게 자 보통 여러분들 아뭐 그동안 많은 차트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충분히 세력들은 이런 매직 구간을 뭐이 반년이든 1년이든 뭐 3년이든 간에 자이 정도는 좀 보내야 상승률이 80% 이상 나오는 급등 랠리를 세력이 만들거든요. 근데 보면 지금 너무나도 빠르게 그러니까 좀급 파게 어, 들어 올리고 있어요. 그 말은 결국 조만간 터, 빠르게 터질 호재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매집 하고 들어 올리면서 이 거래량을 터트린. 자이 안에서도 매집의 흔적들이 보이는 거거든요. 그렇게 세력이 대놓고 핸들링하는 종목은요. 세력의 무슨 의도라든지 세력 뭐 평단가라든지 자 이런 걸 계산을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하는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건. 정부겠죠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급락을 만들면서 개미를 털고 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올려놓은 김에 따라붙지도 못하게 들어 올려버릴지 자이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 과정 이후에 크게 이렇게 터뜨릴 만한 숨겨진 호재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확보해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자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 호재 내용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 이 호재 내용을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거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요 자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네 가지 어, 그 내용들을 딱네 페이지 페이지 분량으로 간단하게 핵심만 어, 정리해 놨거든요. 자 이거 하나하나 제가 다 설명 드릴 건데 이 내용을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. 여기는 제 연락처로 이, 어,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이거 뭐 따로 연락 직접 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자 여기에 제가 5번 페이지에 이 호재 내용도 적어 놨지만 자 그거 말고 아까 말씀드 여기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정말 매수 흔적들 너무나도 쉽게 급하게 들어올릴려고 매집을 하다 보니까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더라고요. 분봉 보니까. 그래서 그 매수 흔적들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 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자, 2번 페이지에 다 적어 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 놨다. 자, 여러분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 놨다 이거죠. 그리고 이 확보한 호재 내용 5번 페이지에 적어 놨는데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큰 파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그이 파동 터트리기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? 자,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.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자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트릴 호재 내용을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굉장히 이 대응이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거기에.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, 자010 5 8 9 4 2930번으로 이 JT라고 종목명 다 남겨 주셔도 좋고요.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좀 받아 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쓸 필요도 없이 맨 뒤에 T 자 T라고 한 글자만 적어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T라고 적어서 남겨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. 이거 보시고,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뭐, 지금 좀, 여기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 중이실 거고, 아니면은, 이 위에 있는 악성 매물대들의, 어, 저항 맞고 떨어질 때마다, 이거 팔까 말까 고민하시면서 흔들리실 우리 주주분들. 정말, 오랜 기간, 뭐, 보유하면 보유하셨을수록 아마, 손실이 어마어마하셔서 많이 속상하시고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그런 주주님들까지도 자 정말 포기할 때가 아니다. 그렇다고 또 올라간다고 기분 좋게 기다리고만 있다가 매도할 때 놓쳐서 이렇게 돼 버리면 다시 또 반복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스트레스 더 받지 마시고 이거 한번 확인해 보셔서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이 종목 더 이상 스트레스 받거나 불안해 하시 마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. 자 5번 페이지에 적혀 있는 이 호재가 터트릴 때가 진짜 마지막 그 파동 나올 때입니다. 여러분들. 어, 적혀 있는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JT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 대응 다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지금 자 T라고 한 글자 남겨 주셔서 자이 정보 확인하시고 정확한 어, 호재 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 확인하셔서 이 종목으로 정말 큰 수익 끝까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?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찐 주식 찾아서 여러분들과 어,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우리 함께 가까이 두고 오래 사귄 법, 자, 모두 모두 부자 친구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